네, 안녕하십니까. 의정부 성민교회 신원호 목사입니다. 제가 유튜브로 하는 것은 하나님의 바른 진리의 말씀을 전해서 믿음을 세우고 이단에 빠진 사람들을 돌아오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천주교와 개신교의 차이 8가지를 올렸고, 신천지는 교회가 아닙니다. 공산주의, 여호와의 증인에게 묻는 8대 질문, 안식교인에게 묻는 10대 질문, 안상홍 하나님의 교회에 묻는 21가지 질문을 올렸습니다. 성경 공부로는 내비게이터 입문편, 제가 지은 제자반 성경 공부, 그리고 잠언 속에 숨겨진 비밀을 올리고 있습니다. 혹시 이웃 가운데 이단에 빠진 사람이 있으면 제 유튜브를 소개해 주십시오. 큰 깨달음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부활이 증거하는 메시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기독교만이 십자가와 부활이 있습니다. 이 부활이 증거하는 메시지 첫째는 예수님은 참 사람이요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히브리 기자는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성정이 있지만은 죄는 없다고 했고, 사도 요한은 예수님은 말씀이요 또 하나님이며 독생하신 하나님이 자신을 나타내셨다고 이야기를 했고, 도마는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했고, 예수님은 하나님과 나는 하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또 심지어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님을 가리켜서 히브리 1장 8절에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균이다 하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으로서 죄를 사했습니다. 또 죽은 자를 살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을 기록한 목적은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복음 20장 31절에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은 참 사람이요 하나님입니다. 부활이 이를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부활은 우리의 죄가 완전 속죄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속죄의 사역이 완성되어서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무덤 가운데 머물러 있다고 한다면 이제 이 속죄의 완성이 이루어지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활은 속죄의 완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 사도는 만일 부활이 없었다면 예수님이 살아나지 못하셨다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가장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4절 15절을 에서 말씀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살지 못했다고 한다면 우리가 전파하는 메시지, 이 믿음, 이 모든 게 다 헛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완전한 속죄가 이루어져서 복음이 완성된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예수님의 부활은 사단 마귀가 심판을 받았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단 마귀는 하늘에서 하나님 앞에 범죄해서 즉시 내쫓겨서 이 어두운 구덩이에 결박되었다고 유다서 1장 6절에 말씀을 했습니다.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베드로후서 2장 4절에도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이 하늘에서 내쫓긴 이 결박된 사단 마귀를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히브리 2장 14절 16절 보니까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매 그도 또한 예수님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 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했습니다. 예수님이 사망 권세, 사단의 권세 아래 들어가셔서 죽임을 당했지만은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사단 마귀를 심판하시고 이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심으로 마귀를 멸하시고 심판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한 사도는 요한복음 16장 11절에 성령께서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증거하고 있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하늘과 땅의 권세를 내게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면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또 마가복음 보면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요 믿지 않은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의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흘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놀라운 권세입니다. 구약 성도들이 가지지 못한 권세입니다. 여러분, 구약 성도들이 속죄의 제사를 드려서 죄사함을 받았습니다만은 그 죄가 완전히 속해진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올 때까지 임시적인 것이어서 예수님의 완전한 속죄가 없었다면 구약의 죄도 사함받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약에는 사단 마귀의 심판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사단 마귀가 쫓겨나가고 귀신이 쫓겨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신약의 예수님께서 십자가 부활로 사단 마귀를 멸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사망 권세를 깨뜨리심으로 말미암아서 하늘과 땅의 권세가 예수님께 있고 예수 이름으로 마귀를 쫓아내고 귀신을 쫓아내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와 증인은 이 예수님께서 사단 마귀를 심판하셨다는 것을 믿지를 않습니다. 여호와의 날을 의식하며 생활하라는 여호와의 증인의 책 180페이지를 보면은 성서 예언의 성취는 1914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호와의 하늘 왕국의 왕으로 즉위하였음을 확증합니다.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셔 승천해서 즉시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고 말씀했는데 1914년에야 예수님께서 하늘의 왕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또 성서는 실제로 무엇을 가르치는가? 79페이지를 보면은 사단과 그를 따르기로 한 영적 피조물들, 즉 악귀들은 하늘에서 한동안 머무르는 것이 허락되었습니다. 따라서 그 기간에는 하늘에 있는 모든 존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왕국이 통치하기 시작하면 상황이 달라지게 되어 있었습니다. 새로 즉위하는 왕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단과 전쟁을 벌이실 것이었습니다. 정말로 웃긴 이야기입니다. 사단 마귀가 하나님께 범죄했는데도 1914년 예수님이 하늘나라의 왕이 돼가지고 그때 사단 마귀를 내쫓을 때까지 한동안 하나님과 함께 적과의 동침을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마귀 하나도 마음대로 내쫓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름이 여호와 여호와 하는데 여호와 하나님을 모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아직도 세상 임금이 사단이기 때문에 귀신을 내쫓지 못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그분들하고 전도하면서 나는 귀신을 내쫓았다, 쫓고 있다 했더니 무당이냐고 막 달라더래요. <laughs> 무당이냐고. 그래서 제가 예수님도 귀신을 내쫓고 사도 바울도 쫓고 베드로도 쫓고 모든 믿는 자들이 다 쫓아냈는데 그러면 예수님도 무당이고 사도 바울도 무당이냐 말이야. 복음의 진리를 모르면 배워야지. 당신들 누구 편이냐? 하나님 편이냐? 아니면 사단마귀 편이냐 말이야. 왜 하나님을 그리 약화시키냐? 책망을 했지.
예수의 이름으로 사단 마귀가 심판받았기 때문에 지금도 물러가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부활은 우리도 예수님과 같이 부활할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부활이 차례대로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부활은 세 차례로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첫째는 첫 열매인 예수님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주님 재림하실 때에 우리의 영이 주님과 함께 오고 우리의 썩을 몸은 썩지 않을 몸으로 땅에서 부활한다고 그랬습니다. 이게 생명의 부활이고요. 둘째 부활입니다. 마지막 역사 심판 때에 그동안의 아담 때부터 그때까지 음부에 머물러 있는 믿지 않는 영혼들을 요한계시록은 다 부활시켜서 심판의 부활로 영원한 지옥에 보낸다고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죽을지라도 그 영혼이 하늘에서 주님과 함께 있고 주님이 재림하실 때 같이 이 땅에 와서 영화로운 몸을 입게 될 것입니다. 이 부활의 소망이 오늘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활은 네 가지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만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다. 우리의 속죄는 완성되었다. 사단 마귀는 심판을 받았다. 우리도 예수님과 같이 부활할 것이다. 여러분, 얼마나 기대와 소망이 있습니까? 여러분, 이 부활이 주는 메시지를 가지고 위로와 소망을 가지고 이 부활의 능력으로 사단 마귀를 멸하며 왕 같은 제사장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